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제가 꿈에 그리던 뉴욕 마라톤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처음에 진입할 때부터 검문에다가 금색 상당히 심했고, 어, 많은 국민들하고 경찰들이, 어, 대회장 후에 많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 뉴욕 마라톤에 와서 끈다, 어, 뛴다는 게 꿈이었는데 이렇게 현실이 될지 모르고 있었고, 정말 꿈같은레이스를 어, 걸렸는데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아 프롬 코리아 코리아 땡큐 땡큐 파이팅 어 클로징 도네이션 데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죽낙 <laughs> Ohchan, okchan. Ah, oh chan, ok. Yeah, yeah, <laughs> Thank you, my dear. Oh, yeah, yeah. Good luck, good luck. Uh, bye. bye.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오셨나요? 네. 아 어, 이미 아웃때 미미나서 뉴욕에서 쭉 살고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네. 지금 마라톤 하고 계신가요? 지금 마라톤 내년 뛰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네. 하스마라톤은 뭐, 세번 완주했어요. 어, 세번 네. 완주하셨고 풀마라톤은 그 아직 한 번도 안뛰셨어요 아, 그러면 오늘 여기서 뭐 자본하시는 건가요? 네. 뉴욕에서 이렇게 뉴욕 시민들은 아번 달리기 하고 한번 봉사하면 내년에 뛸수 있게. 아, 네, 아, 아 그런 게 있군요. 네. 혹시 한국의 친구분들이나 뭐 저기 친지 있나요? 아, 네. 어, 네 부산 부산에 친구들이 있고 서울에 사는 친구도 몇명 있어요. 어, 그럼 친구분들한테 한번 아, 네. 주조이 오빠 안녕, <laughs> 태환이 할아버지 안녕. <laughs> 아, 네, 화이팅 하세요 오늘 완주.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네. 다치지 마시고. 여기 미국에 살면서 네. 혹시 뭐 한국이 그립거나뭐 그런 게 있나요? 아, 한국 그리울 때는 있죠. 이렇게 추워질 때는 붕어빵이랑 그런 거 먹고 싶어요 <laughs> 미국에는 그런 거안 팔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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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이티, 굿녹! 굿녹! l u New York City, the TCS New York City Marathon Race Director, give it up for Ted us Alright, folks, we have one minute, one minute until we inspire the world here. Good morning, and thank you, athletes, for all your hard work. Getting to you, your family, friends, and loved ones. Thank you all so very much for doing what you're doing today. Let us show the world, the entire world, what it is to one as one Run as one together your command will be clear be on your mark and then the cannon have a great time out there timers are we ready The Barizano Bridge from Staten Island into Brooklyn. Your marathon begins right here at nice the meeting. Nice Where are you from? Uh, good, on, the, uh, good luck, good luck. Uh, good, good luck. luck. Go Korea, go Korea. Uh, good luck. <laughs> here come the masses high ah, on their heels.

Another base team coming in, that's a three-hour 15 base team. Running for dad out there this morning. Go no get up, run for Rich, the NYPD Run Club also in the next. Yes, Fernando. Hobson's with us. Good morning, brothers. Look at the great. Look Strong. Looking like you got 26.2 in the deck. Shout out to Brooklyn with the Prospect Park Track Club. Team Red, White, and Blue, Van in from the Bronx. Team TCS, and of course the Union Jack, our friends from across the pond. representing Great Britain don't yeah. yeah. 2023년 인용만화춤 참가자만 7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출발 지점에서 출발하는데, 4군데서 어, 네 예, 출발을 했습니다. 다리가 보이는데, 다리가 2층 다리이고 상행선, 하행선 이렇게 다르게 해서 4개의 네 쪽으로 나눠서 4군데서 네 출발을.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것 같이 미국의 페이스메이커는 우리나라같이 풍선을 나는 게 아니고 나무 펜만에다가 시간, 만약에 3시간 10분이면 3시간 1분 3시간 15분이면 3시간 15분, 어, 이게 펜만을 들고 이렇니다 제가 이렇게 공를 들고 뛰듯이 어, 나무 펜말에 붙려있는 펜말을 그 들고 그리스 메이커가 있습니다가 뛰면서 보니까 그리스 메이커 지나갈 때마다 어, 정말 많은 런던들이 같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나라하고 비슷하게 그리스 어, 메이커를 많이 따라서 같이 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많은 넌너들이 참석하다보니까 아, 정말 뭐 많은 어, 사람들을 볼수 있었고 그 다음에 도로변에서도 각 국가를 응원하는 뭐 국기나 아, 응원단 어, 그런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기 특히 제가 어, 감동먹은 것은 정말 동네 지나갈때마다 그 주민들이 거기 나와서 이렇게 어, 응원을 해주시는데 어, 정말 어, 저희 나라에서는 이렇게 많이 볼수 없는 그런 어, 풍경이었고 어, 그분들이 열성적으로 응원을 해주십니다. 어, 응원해주는 인원만 어. 150만 명에서 이방, 200만 명이라고 하니까 정말 굉장히 많은 어, 뉴욕 시민들이 나오셔가지고, 아, 응원을 해주시고, 이날은 정말 어, 뉴욕의 축제날입니다. 아, 뉴욕에 거의 도로가 통제되고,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 마라톤을 즐기고, 어, 그 다음에 그 많은 분들이 같이 응원해주고, 좋아해주고 해서 정말 뉴욕의 축제이고, 제가 이렇게 뭐 들은 바로는 뉴욕 마라톤의 경제적인 효과가 무려 13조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 굉장히 큰 경제적인 효과도 있고, 저희가 대회 끝나고 어, 시내에 갔을 때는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했던 사람들하고 가족들 응원단해서 거리쪽으로 나와서 걷기좋다 힘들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어, 시내에 비볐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 빠르신분은 한 11시부터 골이 나는데 그 9시부터 뛰니까 11시부터 골이 나는데 저녁 7시가 돼도 이렇게 골이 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출발을 9시부터 한 12시까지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빠르신 분들은 어, 9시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고 예, 조금 기록이 늦으신 분들은, 어, 뭐, 11시, 뭐, 11시 반, 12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늦으신 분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시간이, 뭐, 7시, 아, 7시가 넘어서도 이렇게 뛰시는 분들이 있었고, 꼼꼼하죠. 그 시간에도 뛰시는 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시간에도 주로에 예, 남아서, 이 열성적으로 응원해 주시는 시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정말 제가 살아가면서 어, 잊지 못할 어, 굉장한 어, 마라톤 대회였습니다. 이면서 어, 많은 한국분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어, 제 기억에는 한 6분대 정도에서 어, 많은 한국 국민분들이 어, 나오셔가지고 태극기를 흔들면서 어, 음료하고 간식 준비해서 꽹과리 어, 치고 북치고 장구치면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그분들 덕분에 어, 힘이 나서 더잘 뛰었던 것 같고 어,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어, 그리고 정말 많은 뉴욕 시민분들께서 나오셔가지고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고 침주쳐주시고 소리질러주시고 파이파이브 해주시고 손잡아주시고 했는데 그분들에게 정말 고개 숙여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고마웠습니다. 뉴욕 마라톤이라는 큰축제를 같이 즐기고 같은 주로에서 같이 숨쉬면서 같이 100리를 달린 어 7만 명이 넘는 어 주자에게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어 그분들이 어 더욱더 건강하게 마라톤을 즐기면서 앞으로도 계속 펑런 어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와 응원을 드립니다. 예, 모든 분들 파이팅입니다.